이번 영상에서는 116화 리뷰가 아니라 혼원단을 먹고 나서 강해진 화산파 5인의 현시점 전투력과 조금 먼 미래의 전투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적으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실제 내용과 조금은 다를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맞다 틀리다 라는 생각 마시고 그냥 재미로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산파 5인의 현시점 전투력과 미래의 전투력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할 건데요. 여기에서 현 시점은 검총 에피소드를 끝내고 다음 에피소드를 준비하고 있는 지금 현재 기준이고요. 사천을 지나서 운남 에피소드, 그리고 그 다음 에피소드인 천하 비무대회, 그리고 그 다음 에피소드인 속가 확장에서 이어진 사파와의 전투, 그리고 그 다음 에피소드인 북해 빈궁 에피소드, 거기에다가 그 다음 에피소드인 산적 토벌 에피소드에 이어서 피할 수 없는 비무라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두 개의 에피소드가 진행되는 시점을 미래의 전투력이라고 기준으로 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화산파 3대 제자 조걸인데요. 혼원단을 먹은 현 시점의 전투력은 타 문파 2대 제자 중에서도 최상위입니다. 동년배들 중에서 최상위에 있는 진현보다 살짝 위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산적토벌 에피소드에 가서 전투력은 타 문파의 흔한 1대 제자들 중에서 중상위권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무당파의 진현이 2대 제자인데 거의 가지고 놀다시피 할 정도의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청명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미친 듯이 쌓아올린 실전 경험 때문에 자신보다 조금 더 강한 웬만한 타 문파의 1대 제자까지는 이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누구보다 빠른 검을 사용하면서 성장을 하고요. 향후에는 전쟁에서 가장 선두에서 길을 여는 역할을 해내는 인물입니다. 자, 다음으로 화산파 3대 제자 윤종.
윤종은 혼원단을 먹은 현 시점의 전투력은 타문파 2대 제자들 중에서 최상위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상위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자꾸 진현이 나오는데 진현과 동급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산적토벌 에피소드에 들어가서 전투력은 타 문파의 흔한 1대 제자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한 타 문파의 1대 제자라면 동급 정도가 되지만 무당의 1대 제자는 타 문파의 1대 제자들보다 좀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윤종은 무당의 1대 제자를 상대하기가 꽤 힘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그 누구보다 강한 도가정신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윤종은 화산의 일반 제자들의 희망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투력 부분에서는 너무나도 평범한 인물이 윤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제자들이 볼 때 나도 열심히 하다 보면 윤종만큼은 강해지는 거구나 라고 희망을 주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면서 백천 다음으로 장문인이 되어야 할 인물입니다. 재능이 없는 평범한 인물이 화산에 입문해도 열심히만 하면 강해질 수 있는 문파를 만들어야 하는 인물이 바로 윤종이라는 인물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화산파 2대 제자 유이설인데요. 혼원단을 먹은 현 시점의 전투력은 타 문파의 흔한 1대 제자 정도로 측정을 했는데요. 화영문에서 무당의 2대 제자 2명을 상대로 완전 손쉽게 이겼고 지금은 혼원단을 먹은 후에 조금 더 강해진 걸로 봐서 이 정도로 측정을 해 봤습니다. 그리고 산적 에피소드에 가서 그의 전투력은 후기 지수들 중에서 최상위에 들어갑니다. 자주 설명드렸던 것처럼 무당의 1대 제자는 타 문파의 1대 제자보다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무당의 1대 제자를 아주 손쉽게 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기 지수들 중에서는 최상위권에 속한다라고 측정을 한 겁니다. 추가적으로 단순하게 칼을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백천을 능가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는 인물이고요. 청명을 제외하고 나면 화산파에서 그 어떤 누구보다 수련량이 가장 많은 인물이 바로 유이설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화산파 2대 제자 백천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인물이고 혼원단을 먹은 현 시점의 전투력은 유이설과 동일하게 타 문파에 흔한 1대 제자 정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산적 토벌 에피소드에 가서도 마찬가지로 유이설과 동급인 후기 지수들 중에서 최상위급으로 측정을 했고요. 이때쯤에 무당의 1대 제자를 제압해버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단순하게 이기는 것보다 상대를 제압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힘과 실력 차이가 많이 나야만 제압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무당의 1대 제자가 타 문파의 제자들보다 더 강한 것을 생각했을 때 백천 역시 마찬가지로 후기 지수들 중에서는 최상위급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해봤고요. 추가적으로 유이설과 동급이기는 하지만 백천에게는 카리스마가 있죠. 그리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는 인물이죠. 나 혼자만 검을 잘 쓰고 열심히 수련만 하면 되는 유이설과 달리 백천은 화산파의 2대 제자와 3대 제자를 총괄해야 되고 그 인원들을 이끌어야 하는 인물이기에 전투가 펼쳐지면 넓은 시야로 전장을 봐야 하고 선두에 서서 진두지휘를 도맡아서 해야 되는 인물이 바로 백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전투력 성장과 리더로서의 역할을 다 소화해내야 하는 인물입니다. 동년배 인물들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역할을 잘 해나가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화산파 3대 제자 청명인데요. 혼원단을 먹은 현 시점의 전투력은 타 문파의 흔한 장로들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혼원단을 먹는 순간 이미 후기 지수들 중에서는 청명을 상대할 수 있는 인물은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전 검총에서 허산과 1대1로 싸웠는데 비겼지만 그건 청명이 전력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더 강해진 겁니다. 지금 바로 장문희급 인물과 싸운다고 해도 이긴다라고 장담은 못하지만 비벼볼만 하다? 뭐 이런 상태가 현재 청명의 상태입니다. 그러고 나서 산적 토벌 에피소드에 가서 청명의 전투력은 진심을 다한다면 장문인급 인물도 이길 수 있는 상태가 바로 청명인데요. 여기서 진심을 다한다는 건 청명이 상대방 목에 내 칼을 반드시 박아 넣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쯤 됐을 때 장로급들 중에서도 최강으로 쳐주는 게 무당파 장로들이죠. 무당파 장로들은 거의 괴물급이다라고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무당파 장로 중에서도 최고로 강하다라고 손꼽히는 인물을 청명이 이겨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다 심지어 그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사파에서 괴물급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그 인물 대 화산파 5인이 5대1로 싸우다가 나중에는 청명이 그 괴물급 인물과 1대1로 싸우기까지 합니다. 결국 주변의 사건들로 인해서 승부를 내지 못하지만 청명과 화산이 엄청난 업적을 남기게 되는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서 구파일방에 속한 문파들의 명성을 씹어 먹어버리는 에피소드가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재미있게 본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이 에피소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정파에서는 소림, 무당, 남궁, 청성, 그리고 화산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소림을 빼고 나면 나머지 문파에서는 다 장문인급 인물들이 다 등장합니다. 그런데 사파의 최강자라고 불리는 그 괴물급 인물이랑 청명이 붙게 되는 겁니다. 예, 정말 기대하셔도 좋고요. 웹툰 화산귀환 1부가 뭔가 망해가는 화산파를 구해내기였다면 2부에서는 야, 이제 좀 강해질 준비를 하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어지는 건 야, 이제 좀 실전 좀 해볼까? 그러고 나서 야, 잘 싸웠긴 했는데 우리 좀 약한 것 같아. 좀 더 강해지자. 그리고 나서 화산파의 매화가 무림 전체를 만개화한다. 뭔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예, 제가 좀 흥분을 했는데 제가 일전에 화산귀환에 정말 재미있는 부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정말 재미있는 부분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에피소드가 과연 웹툰에서는 어떻게 그려질지 저 또한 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이지 엄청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